제게 성찬식 하면 잊을 수 없는 기억이 하나 있습니다. 신학교 다닐 때였는데 그때 저는 개인적으로 매우 복잡한 상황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습니다. 나라 형편도 예외가 아니었어요. 전두환 정권 초기라서 날마다 서울은 시위와 최루가스로 가득 넘쳐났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학교 채플실에서 성찬식이 진행됐는데 여느 때처럼 그렇게 성찬식이 진행되는 거니까 그렇게 저도 참여하는 일상이었습니다. 앞에 성찬식을 진행하는데 앞에 나가서 이제 분잔, 분병에 참여하는 그런 방식이었거든요. 교수님 앞에 서시고 학생들이 줄을 지어서 그 뒤를 잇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제가 잘 아는 교수님 라인이었어요. 교수님께서는 저를 활짝 보고 활짝 웃으시면서 떡과 잔을 건네시면서 조주희 군, 이것은 주님의 몸과 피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제 기억이 좀 다를 수 있을 수 있습니다만 다른 때는 그렇게 이름을 부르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 보통 그저 주님의 몸과 피입니다 라고 주셨지 이름을 부르면서까지 분잔 분병을 하신 적은 없었던 것으로 기억됩니다. 그런데 그날 교수님은 제 이름을 불러주셨어요. 뭐 충분히 그럴 만한 상황 아닙니까? 그 교수님 제 이름을 아시는 거고, 그래서 아는 사람이니까 아는 학생의 이름을 불러주는 것, 그렇게 특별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저에게 격발 지점이 됐어요. 조주희 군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교수님의 음성이 예수님이 저를 부르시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그 앞에 저의 상황과 관련된 모든 수식어가 다 붙어 있는 것처럼 감동으로 다가왔어요. 마음이 혼란스러운 조주희. 날마다 젊은이들이 희생되고 있는 시대 속에 미래가 암울하게 느껴지던 정치 현실을 바라보며 가슴 아파하는 조주희. 또 학교가 제게 맞지 않았습니다. 이 학교 계속 다녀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 그것 때문에 혼란스러워하고 있는 저에게 그래서 힘든 조주희. 개인사가 또 힘들어서 무거운 짐으로 느껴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 있는 조주희. 그 조주희 너에게 내가 내 몸과 내 피를 주노라 하시는 음성으로 들렸어요. 얼마나 큰 감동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주님은 제게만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걸까요? 오늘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동일한 주님의 말씀 아니겠습니까? 오늘 주신 말씀도 고린도 교회에서 성찬에 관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거 바로 잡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교인도 교회에 가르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성찬에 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하면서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23절과 24절을 보십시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여기서 두 가지 표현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는 시점입니다. 두 번째로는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주셨는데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점입니다. 먼저 시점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시점은 예수님께 지금 매우 중요한 상황입니다만 제자들은 전혀 몰랐습니다. 예수님은 내일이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야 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그 전날 밤이었습니다. 몇 시간 후면 예수님은 고통 가운데, 모욕 가운데, 저주 가운데 십자가에 죽으셔야 하는 상황입니다. 제자들은 어떤 일이 전혀 일어날지 예상하지 못하고 있었고, 더군다나 그 당시의 제자들은 자리 다툼을 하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나는 내일 잡히고 죽는데 제자들은 지금 자리 다툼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주님께서 떡을 떼어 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내일 고통의 자리로 간다. 나는 내일 죽음의 자리로 간다. 나는 내일 모욕을 받게 될 것이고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다. 너희들은 그것도 모르고 오늘 자리 다툼하고 있다. 그래도 나는 너희를 위하여 내 몸을 준다. 이런 의미입니다. 가룟 유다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가룟 유다를 내치지 않으셨습니다. 그를 위해서도 우리 주님께서는 몸을 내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성찬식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렇게 하셨듯이 우리에게도 지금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살다 보니 신앙이 부족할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어떤 아픔과 슬픔이 우리 삶을 휘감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고통스럽고 건강 때문에 삶의 위기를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때는 자존감이 몹시 뭉개질 때가 있어요. 어느 때냐면 어려운 일이 일어나요. 내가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인데 이 어려운 일을 신앙으로 이겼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내 신앙이 이걸 이기지 못해요. 그때 얼마나 신앙의 자존감이 뭉개집니까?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던 간에 이렇게 부족함, 이렇게 연약함으로 주님 앞에 설 수밖에 없는데, 그런 우리에게 오늘 주님은 성찬을 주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 온전을 요구하시기 전에 네가 아프든 네가 슬프든 네가 혼란스러워하든 네가 신앙적으로 연약함을 느끼든 아니면 신앙적인 방황을 하고 있든 나는 오늘 너에게 내 몸을 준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 내 몸이라고 하는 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우리가 아이들 키우면서 경험합니다. 여러 번 경험할 수 있죠. 아이가 너무 아파요. 그때 부모님의 마음이 어때요? 누가 아팠으면? 내가 아팠으면. 건강의 위기를 경험하고 있는 아이를 보면 부모님이 내 몸을 줄 수 있으면 당장 주고 싶다고요. 내 목숨 떠나도 내 아이 살리고 싶다고요. 그게 내 몸이에요. 우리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다가오고 계십니다. 우리가 죄 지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주님 앞에 부족하다 할지라도 죄값까지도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기 때문에 대속적 죽음이라고 예수님의 죽음을 설명하지 않습니까? 오늘 여러분 모두가 여러분이 어떤 상황이든 주님께서 몸을 내어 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한, 너를 위한 내 몸이다 말씀하시는 것, 여러분의 영혼의 귀로 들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또 한 가지를 강조합니다. 25절과 26절을 보십시오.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이 말씀을 보면 한 단어가 눈에 들어옵니다. 새 언약입니다. 말하자면 쉬운 말로 재계약하자는 겁니다. 과거의 계약 놔두고 다시 계약하자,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재계약을 선포하셨습니다. 예레미야 31장 31절부터 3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내 말을 잊으면 안 된다고 그렇게 당부하시면서 말씀을 돌판에 새겨주셨어요. 그런데도 잊었어요. 어겼어요. 그래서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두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말하자면 이제는 더 이상 언약이 필요 없는, 영원한 언약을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 언약을 말씀하신 이유는 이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의 피는 단순히 희생적 죽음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피는 관계의 재체결입니다. 오늘 이 시간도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와 나의 관계가 재체결된 관계인 것을 기억하는가? 주님의 잔을 마시면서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것은 주님과의 관계입니다. 성찬은 개인과 공동체를 다시 살리는 영적 재부팅의 사건입니다. 주님께서 영원한 언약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고 이 영원한 언약은 절대로 깨어지지 않는 주님의 약속을 기반하는 언약이라고 내가 믿을 수 있고, 그것 때문에 내가 다시 살 수 있고, 그것 때문에 내가 다시 일어설 수 있고, 그것 때문에 내가 다시 숨을 쉴 수 있고, 그것 때문에 내가 희망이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거고, 그것 때문에 나에게 영원히 주어졌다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서 확인하는 예식이 성찬식입니다. 오늘 성찬식에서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함께 영적으로 재부팅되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한 가지를 부탁하지요. 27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두 가지 중요한 동사가 나타납니다. 하나는 살피라, 그리고 두 번째로는 분별하라 라는 단어입니다. 이 살피라는 단어는 28절의 첫 단어입니다. 도키마제토라는 단어인데요. 헬라어 문법에서는 어순이 없습니다. 명사를 먼저 써야 되고 동사를 먼저 써야 되고 그런 거 없습니다. 제일 중요한 의미가 있는 단어를 맨 앞으로 끄집어냅니다. 성찬에서 우리가 가져야 할 주님 앞에서의 자세가 있다면 살피는 것입니다. 살펴야 분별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기를 원하는 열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온전하기를 원하면 원할수록 우리에게는 열등감이 더 찾아올 겁니다. 왜냐하면 온전에 이르지 못한 나의 모습을 늘 발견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온전할 수 있을까? 여러분, 그 생각을 놓으셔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메시지의 핵심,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신앙의 자세는 어떤 거냐면 살피는 겁니다. 내가 주님 앞에 설 때마다, 성찬을 대할 때마다 내 자신을 살필 줄 아는 사람으로 서는 것이 신앙의 가장 올바른 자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그렇게 인도하고 계신데 나는 그렇게 가고 있는지, 하나님의 뜻이 내 삶 속에 담겨 있는지 살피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살핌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깨닫게 되는 한 가지 신학적 이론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성찬식을 2000년 동안 모든 신학자들이 공통적으로 해석하는 용어가 있습니다. 그 용어를 이렇게 이야기하죠. Visible word. 보이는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묵상합니다. 그런데 들리는 것 가지고 묵상하는 것 가지고 안 된다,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을 내가 그 말씀을 봅니다. 그 말씀을 체험합니다. 이것이 성찬식입니다. 우리는 떡을 받으며 주님의 몸을 봅니다. 잔을 받으며 주님의 피를 봅니다. 그 몸과 피가 내 안으로 들어옵니다. 주님의 몸과 피를 체험합니다. 얼마나 중요하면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주님의 몸과 피를 보게 만들고 체험하게 만들겠습니까? 이것은 주님께서 주신 축복과 영원한 언약의 식탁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다 주셨음을 우리가 보고 체험하고 주님의 몸과 피를 받아내면서 우리 속에 주님의 은혜가 들어오는 것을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암 식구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어떤 삶의 무게와 마음의 짐을 가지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또 여러분들 중에는 가족들이 너무 힘들어서 질병 때문에 목숨의 위기를 만난 가족들도 있을 수 있고, 삶에 해결되지 않는 문제 때문에 어느 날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까? 그렇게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런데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슬픔이 내 슬픔이다. 그 고통이 내 고통이다. 그 눈물이 내 눈물이다. 내가 오늘 너와 그렇게 함께 있다. 그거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몸과 피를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암 식구 여러분, 성찬식에 나타난 주님의 사랑, 이보다 더 큰 사랑은 없습니다.
과거에 예수님께서 성찬식을 하셨다는 것을 내가 추억하라. 성찬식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성찬식은 오늘 내가 주님을 경험하는 의미이고, 이 주님은 나와 함께 영원히 거하실 그 주님이시란 사실을 깨닫게 하는 예식입니다. 오늘 이 떡과 잔 앞에서 여러분의 영혼이 다시 일어나고 숨쉬기 힘들었다고 생각되시면 숨 쉴 수 있는 공간이 생기고, 미래가 암울하다 여기는 모든 분들에게는 주님 거기 계시다. 그래서 우리에게 희망이 있다. 그렇게 고백하고 다시 걸어갈 힘을 얻는 축복의 식탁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모두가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에게 생명의 식탁, 위로의 식탁, 그리고 다시 서게 하시는 식탁, 그리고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식탁에 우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여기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주시는 그 놀라운 은총 앞에 우리 영혼이 새롭게 되고 주님 붙잡아서 힘이 생기고 주님의 위로 때문에 다시 한번 앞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능력을 얻고 주님의 지혜가 우리 삶 속으로 들어오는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